오늘 말씀은 신명기 4장 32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모세가 설교하는 것 중에 제일 이제 중요한 설교인데, 지금까지의 하나님, 우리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우리가 믿고 있는 많은 신들 중에서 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같은 신이 있느냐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있는 그런 사람, 살아있는 일이 있느냐는 거죠. 하나님을 보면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안 봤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지, 하나님을 보면 다 죽는 건데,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보고 살은 거예요. 시내산에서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고 살았어요. 이것이 큰 기사와 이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오래오래 묵상하다 보면 이스라엘 출애굽시킬 때 하나님께서 기사와 이적을 일으킨 그 10가지 재앙은 가뭄이 들었을 때, 아주 오랫동안 가뭄이 들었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 다 거기 10가지 재앙으로 보여집니다. 예를 들면 강이 핏빛으로 변하는 그 적조 현상과 생태계가 파괴돼서 개구리가 올라오고 파리가 나고 메뚜기 떼가 생기고, 이거 전부 지금 현재도 있을 수 있는 일인데, 이게 다 그 생태계에서 일어나는 일일 수 있는 건데 하나님은 그것을 직접 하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어떻게 모시고 있는가요? 아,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공학자들도 또 철학자들도 또 역사학자들도 그리고 인문 사회에 있는 모든 학자들도 그것을 자기 나름대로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해석하고 설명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나 신학으로 보고 있는 이 신학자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100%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나기도 전에, 그러니까 네라고 얘기하는 것은 출애굽으로 자기 기업 백성을 삼으신 이스라엘 백성을 너라고 얘기합니다. 네가 나기 있기도 전에, 다시 말해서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느냐? 하나님 음성을 듣고 살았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느냐? 그 말이죠. 그런 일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33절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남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해낸 그런 신이 있느냐? 들어본 적이 있느냐? 그걸 물어봅니다. 이 출애굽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또한 큰 기사와 이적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사실은 그 이집트에 흉년이 들어서 살지 못하고 쫓겨나오는 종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성경은 이렇게 썼구나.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구나. 그렇게 이해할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성경을 볼 때 신학적인 차원에서 읽어줘야 됩니다. 그것을 없애버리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냥 죄를 지어서 죽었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 하는 것은 믿는 사람만 믿는 거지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목숨 걸고 나는 목숨 죽더라도 난 믿는다. 그 믿음은 사실은 변함이 없다. 그리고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죽여도 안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안 믿는 사람 이야기는 여기서 할 필요 없습니다. 오직 믿음 가운데에서 있는 사람만 이걸 읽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성경은 믿음 없이 읽으면 이것은 차라리 소설책 읽는 게 더 낫습니다. 거짓말이 적힌 책이고 사실이 아닌 거고 팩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팩트가 있는 것은 성경책입니다. 그 어떤 역사책도 성경책만큼 제대로 된 역사책이 없고요. 시로 말하면, 시집으로 말하면 성경 시편보다 더 잘 만들어진 시편은 없습니다. 과학책, 그렇게 오래된 과학책이 없습니다. 그 천지 창조하는 이야기, 어떤 학자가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성경을 믿음으로 보지 않고 각자 철학자는 철학자대로, 심리학자는 심리학자대로, 또 공학자는 공학자대로, 또 다른 역사학자는 역사학자대로 이 성경을 봅니다. 자기 수준에 맞춰서 읽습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순수 100% 신학적인 이야기로 읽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시고 100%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지. 우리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백성, 그걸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시험하시고 이적을 보여주시고 기사를 보여주시고 전쟁을 통해서 강한 손을 통해서 편팔을 통해서 크고 두려운 일을 통해서 우리 목전에서 눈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출해낸 이야기는 기사와 이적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냥 역사적인 사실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그 사실이 아닌 것을 거짓말로 만들어서 겁니다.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건 믿지 않는 사람이니까 우리는 제 말씀을 들을 필요도 없고 들어도 도움이 안 되고 그것도 이해도 안 가고 느낌도 없고 말장난에 비유할 수밖에 없습니다. 34절을 읽고 35절을 읽겠습니다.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믿음 없이는 읽을 수 없지만 믿음 없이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성경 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한 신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만약에 그런 신이 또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출애굽시키고 시내산에서 말씀을 준 것은 하나님이 라는 사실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읽어버리면, 하나님하고 관계없이 읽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런 큰 기사와 이적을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준 거, 율법을 준 거, 그 다음에 출애굽시키는 거, 그 두 가지 사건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보이신 목적이 하나님은 여호와시며 다른 신은 그런 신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려고 그런 사건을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주신 그 목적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백성에게 교훈하려고 하는 것과 유일하신 하나님, 그 두 가지입니다. 목적이 여호와시며 신이 없음은 알게 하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거를 다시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교훈하려고 하는 것이고, 하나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게 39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해서 교훈을 주려고 하느냐면 말씀을 주시고 출애굽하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것. 그래서 그게 교훈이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미리 말씀하시고 그대로 실천하게 하시는 그 말씀이 교훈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늘에서 음성을 듣게 하시고 땅에서 큰 불을 보이시고 불 가운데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음성을 우리가, 아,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그리고 큰 불을 보고 이게 하나님이 여기 계시구나. 그리고 그 불 가운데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으로 교훈 받아서 지켜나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37절에 보면 이것은 출애굽을 인도하면서 우리에게 교훈 주려고 하는데, 출애굽 백성을 우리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선택해서 출애굽시킬 때는 우리에게 선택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권을 가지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후손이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만 우리에게 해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능력으로 구출해 주신 겁니다. 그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니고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출애굽을 인도해 주신 거고요. 또 38절에 보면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가나안으로 왜 인도를 해요? 그 교훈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어떻게 살아라고 하는 것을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가나안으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 강대국, 그 강한 나라들을 다 눈앞에서 보는 데서 쫓아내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땅으로 인도해서 거기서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교훈을 주려고 하는 것이고요. 39절 말씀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35절에서부터 39절까지 제가 천천히 읽고 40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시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39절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이 40절은 이제 명심하고 40절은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이 명령이다. 이것은 복이다. 복을 너에게 주는 것이다. 기업의 땅에서 장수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 기원전 1400년에는 오직 복이 중요하고 땅이 중요하고 오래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를 해야 될지 모를 때는 그 명령이 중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가 너희들을 택했고 말씀을 주고 기사와 이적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40절 읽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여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래서 명령을 받았고 복을 받았고 영원한 기업을 땅으로 받았고 그리고 오래 살게 해 주신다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오래 살지 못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면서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것이다. 그것을 믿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믿고 죽은 거죠. 그 믿음 때문에 다시 살아난 거죠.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는 예수님처럼 죽지 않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그게 믿음이죠. 정말이냐 물으면 말하지 마세요. 대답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정말이냐 물으면 그건 회의라 하고 혹은 의심이라고 하고 의혹이라고 하기 때문에 의혹과 의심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걸 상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살게 살아야 됩니다. 사는 것이지 믿음 없이는 그냥 호흡하고 있는 거죠. 믿음이 없는 자는 호흡하고 그리고 곧 죽을 거거든요. 그렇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죽음이 없습니다. 영원히 삽니다. 41절과 42절, 43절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하고 관계없이 실질적인 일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도피성 이야기인데 요단 동편 세 곳에다가 도피성을 만듭니다. 이 도피성이라고는 지금은 죄를 지으면 일단 재판을 받고 결판을 받아서 감옥에 가든지 아니면은 무죄 정당방위라고 하면 무죄 석방을 하든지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모세도 없고 지도자도 없는 넓은 이제 각각 흩어져 살게 되는 이 가나안 정복 이후의 삶은 사실은 피의 이 보복을 원칙으로 살고 있던 그 시대는 도피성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은 당연하게 죽였기 때문에 당당하게 또 죽인 이후에 피의 보복을 받을 자로부터 보호를 받을 싸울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또 그 사람은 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것이지만 부지불식간에 살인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의도하지 않은 그 때문에 살인이 일어날 때는 도피성으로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도피성을 세 곳에 만드는데요. 거기 그 가까운 하루 이내에 도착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하루 이내에 도착을 못하고 중간에 잠을 자다가 붙들리면 위험하니까요. 그래서 나중에 연구해본 결과 그 거리가 전부 448km 이내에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땅에 사는 동안에 48km 이내에는 도피성이 있다는 거죠. 그 베셀에다가 하나 놓고 길르앗 라못에 하나 놓고 바산 골란공원에 하나 놓게 됩니다. 그 이제 바산은 므낫세 지파가 분여받은 거고요. 길르앗 라못은 갓 지파가 이제 분배받은 거고요. 베셀은 르우벤 지파가 이제 분배받은 건데, 사실은 분배받았다고 말을 하지만, 모세가 분배를 해줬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 므낫세 지파에서 또 갓 지파에서 르우벤 지파에서 그 땅을 정복하는데 큰 공을 세워서 미리 차지하고 살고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왜 그 사람들을 분배했느냐라는 말은 답은 이제 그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이 정복해서 배정을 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단강 건너서 이제 서편으로 넘어오면 또 세 곳을 이제 그 도피성을 놓게 되는데요. 그것은 이제 모세 이 당연히 신명기에는 나오지 않죠. 이제 지나가서 그곳에서 이제 정하게 되는 것인데, 게데스와 세겜과 헤브론 이렇게 해서 하루 만에 갈 수 있는 세 성을 도피성으로 놓고 있습니다. 이 도피성이 지금도 없느냐 하면 있습니다. 우리가 데모를 하다가 그 불법 집회라는 이제 평가를 받고 경찰들이 체포하려고 할 때 급하면 성당으로 들어갑니다. 성당은 이제 성역이라고 해서 경찰 병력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 보호되는, 어떤 경우라도 그렇게 보호되는 그런 곳인데, 이제 아주 무력이 강한 통치자는 성당으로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종교 시설로 피하는 것이 결국은 도피성이었던 것이죠. 제가 41절, 42절, 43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뜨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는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오늘 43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믿음 없이 교회에 다니면 그냥 사회생활 하는 개추 모임이나 뭐 그 개 모임이죠. 그거하고 다른 게 뭐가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다고는 다 나오면 집사님, 장로님, 목사님 하지만 믿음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면 말도 안 되는 거고 설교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찬송도 은혜롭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직 믿음으로 할 때 세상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말이라 할지라도 은혜가 돼서 눈물이 줄줄 흐르고 다른 사람은 분노를 일으키는 사건을 놓고 그것이 은혜가 돼서 감격하고 감동하고 그래서 헌금하고 그랬습니다. 남이 내니까 헌금하고 이런 게 아니라 감동받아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음으로 헌금하고 이러는 은혜 받는 기쁨이 충만한 기독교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